USA 이십오 톤 대형윈치, 유압윈치, 선박윈치, 멸치어선, 그물용윈치 판매합니다. 사진 촬영, 검수로 인해 박스 포장만 열어본 새 제품입니다. 이십오 톤 초대형 윈치입니다. 원래 가격 천만 원대 제품이지만 US 특수장비에서는 아주 저렴하게 판매합니다. 가격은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 US 특수장비는 사십 년 장인의 엔지니어가 전체 검수와 확인 후 제품이 출고됩니다. 직거래 시 실제 사용 확인 가능하며 온라인에 없는 제품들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연락주세요. 미리 연락주시면 경기도 하남에서 당일 직거래도 가능합니다. 거래 완료 후 재입고 불가한 제품입니다. 이십오 톤 대형 윈치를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. 자세한 사항은 검색창에 US 특수장비를 검색하세요. 감사합니다.